그리고 잠깐만. 그 투게더의 요즘 방송에 대해서라고 글 쓴 인간 지금 보고 있으면은, 어? 보고 있어? 보고 있으면 지금 대답해 줄게. 근데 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투게더의 그 본인 고유 코드를 해야 돼. 비밀글로 전환해서 비로그인으로 써가지고. 그리고 거기에 대한 거는 맨날 답변했던 거라서 내가 로그인하고 글 쓰라 그랬지. 내용 그거예요. 허구한 날 답변했던 거. 답변 받고 싶으면은 규칙 지켜. 내가 비로그인 놔두는 거는 익명으로 그냥 저기 뭐지? 재밌게 놀라고 하는 거지. 의견 제시하려면은 로그인 한 다음에 비밀글로 하던지 로그인 하던지 해. 근데 그런 걸 떠나서 허구한 날 답변했던 거예요. 내용이 그거야. 다양한 컨텐츠 좀 봤으면 좋겠는데 요새는 좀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아요. 방송에 대한 열의도 별로 안 보이고 그냥 타질이 김성근 코들이 재미도 없는 내절 찐따 영도 수금만 하다가 꺼야지 그런 생각 하시는 게 표정에 보여요. 솔직히 영도 허용만 해도 지네들끼리 낄낄대겠다고 되도 않는 변화구니 뭐니 영도 계속 쏴주니까 방송 입장에서 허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 이해합니다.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여야지. 방송 내내 그러는 거 보니 사람도 지치고 개인님도 지치고 적당하게 컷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방관하니까 찐따들이 주체를 못해서 방송이 망해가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. 게임도 그래요. 와고보도 하실 땐 솔직히 아직도 재밌긴 해요. 근데 처음 만든 컨셉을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는 사람이 재밌어야 보는 사람도 재밌는 건데 주 컨텐츠니 억텐으로 하는 것이 보여요. 포트리스는 왕오브에 비하면 그나마 좀 재밌게 하시는 것 같은데 섭정 얼마 안 남았다고 고민 상담도 마찬가지로 내졸 코드립 사진 도배 때문에 제대로 진행도 못하고 제 친구는 다음 판 하실 때부터 본 놈이고 저도 친구가 추천해줘서 보기 시작했는데 친구는 9월부터 안 보기 시작했어요. 니까지 내들 한두 명 안 본다고 방송 안 망한다고 하셔도 어쩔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방송 동안 남겨봅니다. 와, 한 골백 번은 답변했던 거야, 그쵸?